안녕하세요. 진동규 티비의 진동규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오구티비의 우리 유호진 대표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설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잘 보냈습니다.
설명절 지나고 난 후에 모든 사람들의 텔레비에 집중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어제.
이월 일일 날에는 우리 축구 이겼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이겼고 시리아를 이 대 영으로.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월 삼일 날 저녁 여덟 시에서부터 밤 열 시까지 백이십 분 동안 대통령 후보 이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네, 네. 맞아. 네. 네. 음. 네, 그렇죠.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아주.
뭐 잘하대, 다들. 잘하시대요.
그런데 좀 더 이제 서로 뭐 이 자기 뭐 더 잘했다 막 합니다만은, 자, 그제 어저께 제일 중요했던 것이 이 화천대유였습니다.
네. <laughs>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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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천대유.
화천대유. 음.
네, 네.
자, 화천대유가 바로 무엇이냐?
그래서 뭐야, 이거 지금, 잠깐만.
자, 오늘이 이제 이월 사일 날이 입춘대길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아, 그러네.
입춘대길.
네.
그 다음에 건양다경이라는 말이잖아요.
아, 그렇죠. 이렇게 집에 붙이죠, 이렇게.
음. 또 뭐 금상첨화도 있고 뭐 사자성어 많습니다.
네네. 네네.
뭐 고진감래부터.
네네.
저는 화천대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자, 화천대유를 하나하나 좀 띄워주세요.
네. 화,
아, 화가 난 민심을, 국민들의 마음을 잘 모르는 민주당이다.
천,
천하가 다 안다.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은 누구인가?
대,
이 대장동 게이트, 이 속속들이 설명 안 하면은 이재명은 떨어진다.
유.
아, 유치원생들도 다 알고 있다. 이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은 아, 이겁니다.
음, 아, 그러네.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이 화천대유예요.
우리 청장님도 그때 지방자치단체장님을 지내셔갖고, 이런 거 싹 알죠?
예, 알죠?
더 까놓고 얘기해서, 잉?
말도 안 되는 소리죠.
<laughs> 네, 네.
아, 근데 어저께 뭐냐면은 자꾸 그, 예, 이것은 뭐 국민의힘에서 반대했다.
어, 네.
공공개발을 하려고 했으니까 민간이 안 했다 하거든요.
네, 네. 네.
오히려 공영개발을 했으면요, 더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아, 네.
엘에이치 보세요.
아, 그러네.
엘에이치가 자기들이 다 해먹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을 보고 이제 국민의힘에서 그 당시에 아, 이거는 아니다.
네네. 네.
민간도 참여해달라 라고 한 겁니다.
어, 네. 예, 예.
우리도 보통 보면 이제 공무원들끼리만 다 한 게 아니라 민간인도 참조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행정에. 그런 뜻이다, 이게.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아, 네.
그래서 이 대장동 게이트가 이 제일 화건이었다, 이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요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하잖아요.
음. <laughs> 네, 네.
이제 이재명 말은 잘합디다.
네, 네. 네, 예.
음. 그런데 이제 뭐 누님이 어떡하는데 그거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이게야.
네. 음, 그렇지.
화천대유하고 그거하고 대장동 게이트하고 무슨 관계 있느냐 이게야.
네. 아, 네.
이겁니다. 그래서 삼억 오천만 원 만배 만배, 김만배, 만배를 삼억 오천억 일조를 해먹었다.
김만배, 아, 예. 만 배를 튀겨 먹었구나.
여러분, 천억도 아니고요.
예.
일조입니다. 일조.
아, 참, 그래, 엄청.
그래서 이, 자, 지금 민주당에서 민생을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
자, 지난번 설날에요.
네.
민생을 한번 들어가 봤냐?
음.
유성재 재래시장에 가보면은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가보면은 아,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야.
네. 네. 아, 그 정도로.
이제는 바꿔야.
이제는 바꿔야.
이제는 바꾸자. 그 다음에 이제 장보기가 겁난다.
네.
너무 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어, 예, 예.
이게 민생입니다. 이렇게 우리 어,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한테 대들었으면 더 좋았지 않느냐.
아, 아.
이겁니다.
어제 보니까 얼굴, 얼굴 표정은 좋대, 보니까.
하천. 그렇죠.
그죠?
그래도 근데 너무 이제 이 보고 한다 이게. 너무 이제 이 대본에 뭐 써준 거에서 이제 보고 한다 하는데 조금만 이제 처음이라서 그렇지 다음엔 더 잘할 겁니다.
아, 네. 네. 아니, 안 보고 말만 뻔질을 하면 뭐해.
그렇죠.
가끔씩 보더라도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죠.
자, 그래서 저는 이 화천대유를 이 우리 쪽에 생각을 한다면은 화천대유 또 다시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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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화끈하게 일할 대통령 누구입니까?
천.
윤석열이다 이게야.
아, 아, 그렇지. 천, 천.
자, 그 다음에 천지개벽을 할, 할 정도로 개혁을 할 대통령 누구입니까?
네. 아, 네.
윤석열이다 이게야. 음.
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윤석열이다 이게야.
유.
유치원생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윤석열이라고 다시.
윤석열. <laughs>
이것이 우리 쪽에서 내가 해석하는 것이다.
네, 네.
이렇게 보아집니다.
어, 해석 잘하시네요.
이거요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줄줄줄 나오시네, 그냥.
음, 줄줄이 아니라 뭐 그 기자생활도 많이 했지만은 그래도 대전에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이렇게 공부한 사람 없다 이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진동규 티비.
네, 네, 네.
자, 진동규 티비 구독, 좋아요 하면은 화천대유에 대해서 정확한 뜻을 알 것입니다.
네. 아, 그러네요.
입춘대길보다도 더욱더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것이 화천대유다.
네. 대다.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진동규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